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이제 이렇게 말하십시오. 여보, 아버님 댁에 이제 식물재배기 놔드려야겠어요. 식물재배기가 뭐냐고요? 농사이언스 네 번째, 함께 확인하시죠. 언뜻 보면 소형 냉장고. 이것은 뭐에 쓰는 물건인고 하니? 이것이 식물재배기! 알루미늄 프레임 안에 상추, 청경채, 케일 등의 모종을 옮겨 심고 센서와 제어 구동을 통해 내외부 온도와 습도, CO2 농도를 조정하고 분무 방식으로 영양분인 양액을 공급합니다. 그런 다음 빨간 조명 줄까 파란 조명 줄까, LED 조명은 적색광과 청색광, 백색광으로 광량을 조절, 광질을 조절할 수 있는군요. 식물마다 좋아하는 빛이 따로 있다는군요. 이보다 더 신선할 순 없다. 신선한 채소를 얻을 수 있는 식물재배기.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로 하는 환경 조건들을 이제 사용자가 제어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기가 원하는 환경 조건을 이 식물재배 시스템 내에서 구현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식물체가 자라는 과정에서 필요한 환경 조건들에 대한 디지털 데이터들이 저희가 구성한 개방형 데이터 플랫폼에 쌓이게 되는 거고, 저희들이 그 데이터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어떠한 환경에서 식물체들이 어떻게 발달하고 어떻게 생육이 달라지는지를 좀 규명을 할 목적으로 개발을 했고요.
밀키트처럼 스타터 키트를 제공하고 재배 레시피를 공유하는 식물재배기. 집콕 시대의 텃밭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농사이언스 인정!